중소벤처기업부는 이십구일 중소벤처기업부 명예공무원 임명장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. 중소벤처기업부 명예공무원은 중소기업 정책에 관심 있는 대학생들이 중소벤처기업부를 방문해 직접 업무를 경험해보고 정책을 제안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번에 선발된 열여덟 명의 명예공무원들은 팔월 삼일 첫 출근을 시작으로 삼 주 동안 정책 현장을 방문하는 등 정책의 전과정을 직접 경험했습니다. 활동 마지막 주에 개최된 이번 명예공무원 임명장 수여식에는 삼 주간 경험을 바탕으로 정책 제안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고, 이 정책 제안은 소관부서의 검토를 거쳐 필요한 부분은 실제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추진할 예정입니다. 중소벤처기업부 이한영 혁신행정담당관은 중소벤처기업부 명예공무원 프로그램으로 청년들의 다양한 의견을 직접 들어볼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청년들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